헹굼을 엄청 오래 하시네요.
헹구는 걸 진짜 저는 중요하게 생각해요. 남아있으면 피부에 좋지 않기 때문에. 우리 원래 여자들도 화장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중요하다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애들도 똑같습니다. 강아지 대충 목욕시킬 거면 키우지 마세요. 아이 피부를 위해서라도. 저는 오늘 강아지 목욕시키는 걸 알려드릴 거예요.
야, 일단 어떻게 하면 좋아요?
아무 데서나 물을 이렇게 뿌리시는 분이 계세요. 막 얼굴에서부터 막 얼굴에다 이렇게 하고 막. 근데 저는 뒤에서부터 덜 자극적이게 뒤에서부터 살살 적셔가지고 얼굴은 제일 마지막으로 씻기는 편이에요. 그리고 거품 내는 거는 물론 스펀지를 이용해서도 거품을 낼 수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샴푸 희석돼서 이렇게 나온 거품을 만들어주는 기계를 쓰고 있거든요.
음.
이걸 활용해서 어떻게 목욕을 하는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우리 대표님 같은 경우는 워낙 전문가고 경험이 많으니까 이런 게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우리 초보자분들은 사실 집에서 이거 하기 너무 힘들어 하실 것 같거든요.
네네. 덜 자극적이고 얘가 덜 예민한 상태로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간식을 좀 많이 주면서 목욕만 하는 게 아니고 간식으로도 보상이 되는구나.
음.
정말 달래듯이 해야 돼요. 달래듯이. 우리 견주님들 빨리 하고 빨리 씻기려고 막 애 싫다는데 막 이렇게 하잖아요.
네. 어.
그럼 그게 또 트라우마를 만들 수 있거든요.
네.
애기 다루듯이 목욕도 그렇게 해주는 게 좋아요.
정말 한번 해볼까요?
네, 한번 실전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기다려, 기다려. 옳지. 아, 이쁘다.
자, 준비물 한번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세요.
제일 중요한 샤워 호스랑요, 샴푸인데요. 요거는 거품 만들어주는 기계고, 그다음에 요거는 트리트먼트예요. 수압은 저희 다 집에서 조절할 수 있잖아요.
네.
처음부터 강한 수압으로 이렇게 하면 애가 놀랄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온도부터 일단 체크를 합니다. 요 정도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차갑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은 딱 그 정도 느낌이면 될 것 같아요. 네.
체온에 가까운 느낌인가요?
그거보다 조금 더 따뜻하게 여기 뒤에서부터 살살.
음,
지금 수압만 조절해도 아이가 놀라지 않게 받고는 있잖아요.
맞아요.
또 저 같은 경우는 샤워하기 전에 혹시 모르니까 본격적으로 항문낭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한번 체크를 하는데 얼마 전에 짜줘서 그런가 안 나오네요.
어.
이거 체크했으니까 바로 목욕으로 이제.
음. 아니, 댓글 중에 보니까 어떤 분께서는 항문낭 안 짜줘가지고 거기 염증 생겼다고 댓글을 그렇게 또 달렸더라고요.
네. 네. 어, 맞아요.
어.
항문낭은 짜주시, 오랫동안 짜주지 않으면 염증이 생겨서 그게 빵 하고 터집니다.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엉덩이부터 등하고 이렇게 가슴 쪽, 발로 이렇게 가시네요.
네, 맞아요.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엄마가 간지러운데 다 긁어주네. 응?
아이고 시원하네. 그러면 잠깐만 엄마 귀 물 안 들어가게 좀 잡을게. 알았지? 귀에 물 안 들어가게 해주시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어, 그 방금 어떻게 하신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접어서 꾹 눌러줘서 반대로 이렇게 내려가는 편이에요. 우리 감자 같은 경우는 얼굴 씻는 걸 진짜 싫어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손에 얼굴, 얼굴 손에 물 묻혀서 이렇게 닦아주는 편이에요.
아, 아, 마치 세수시켜주듯이 그렇게 하네요?
어, 그쵸. 어, 맞아요.
음,
얘 싫다는데 만약에 얼굴에다 냅다 이렇게 뿌려버리면은 얼마나 싫겠어요. 지금 이거 목욕하는 것도 싫다는데. 그지, 감자야? 응. 자, 이제 샴푸할 거예요.
네.
아, 요거는 희석하면서 거품을 만들어주는 기계예요.
거품.
네.
음.
제가 요거를 간편하게 쓰고 있어요.
그 제품 쓰면 뭐 특별히 좋은 이유가 있나요?
거품이 정말 잘 만들어져요. 이따 보시면 알 겁니다.
어, 네.
지금 틀어볼게요. 이렇게. 거품을 우리가 굳이 내지 않아도 얘가 이렇게 거품을 내주거든요.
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골고루 해주는 편입니다.
어, 꽤 많이 뿌려주시네요.
아우, 많이 많이 뿌려야 돼요. 왜냐면은 이 털 겉에 있는 이물질들은 거품 씻으면서 같이 씻겨나가는 거기 때문에 많이 뿌려주는 편입니다. 감자야.
굉장히 부드럽게 하시네요.
네, 맞아요. 그냥 어떤 느낌이냐면 마사지 받으러 온 강아지처럼 해줘야 돼요. 아이, 시원하다. 우리 강아지들은 우리 견주분들이 강아지를 위해서 해주는 건데도 불구하고 일단 모르잖아요. 어쨌든 최대한 불편하지 않게 예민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자, 우리 감자 여기 똥꼬도 한번 보자. 응? 옳지. 아무래도 연한 부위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살살 문지르면서 이물질 없애주는 편이에요.
어.
다리, 다리.
아, 몸통이 다 되면 그 다음에 다리로.
네. 이게 사실 순서가 있긴 한데요. 저는 가-, 아이한테 다 맞추는 편이에요. 여기 앞 가슴 한번 해볼게. 그다음에 앞발, 앞발로. 자.
감자는 지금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아, 시원하긴 한데, 아, 불편하고. <laughs>
진짜 제가 옆에서 계속 봤을 때 씻겨준다 이런 느낌보다 마사지 해준다라는 느낌이 되게 강하게 드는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이, 이게 씻겨준다라는 느낌을 하면서 마사지 해주는 것처럼 해야지만 전문가 아닐까요?
음. 음.
여기는 자, 살이 정말 연하거든요.
어, 더 부드럽게 하시네요.
맞아요. 여기는 정말 연해서 엄청 부드럽게 해줘야 돼.
겨드랑이.
아까는 물로 헹구는 거니까, 물 묻히는 거니까 이제 손으로 했는데 지금 이 얼굴은 어떻게 닦아줘야 되나요? 제일 힘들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얼굴은 제일 힘들어요. 그래서 얼굴 부분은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은, 어?
얼굴.
뭐 간식 줄게. 이거 다 하면. 아이고 좋아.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아이고 착해. 이런 천사가 어딨어. 이 소량의 거품으로 되게 소량이 남아있잖아요, 손에.
음, 네.
감자가 물을 허용하는 곳은 여기까지거든요.
아,
여기서 이 여기 있는 거품을 이용해서 여기 볼도 해주고, 눈에 안 들어가는 선에서 여기 눈물이 제일 많이 나고 냄새가 좀 나잖아요.
그렇죠.
오, 이쁘다. 이마 한 번만 하면 안 돼? 기다려봐.
이게 진짜 근데 제가 봐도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계속 희석한 샴푸를 스펀지를 이용- 이용해서 거품을 막 내서 하는 것보다는 시간 단축도 되고요. 왜냐면 버튼식이잖아요.
네.
누르면 나오고 누르면 나오고 이러니까 이거는 진짜 엄청 엄청 목욕할 때 꼭 필요한 필수템인 것 같아요.
음. 아, 대형견 씻을 때도 이거 꼭 쓰시나요?
어, 네, 맞습니다.
어. 자, 이제 헹굴 때는 어떻게 헹구주는 게 좋나요?
아, 아까랑 똑같은 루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일단 온도를 맞추고, 네.
네.
그 다음에 수압을 좀 조정을 해야겠죠?
네. 감자는 수압을 잘 버티는 아이예요.
아,
그래서 헹굴 때는 제가 조금, 조금 더 센 수압을 쓰고 있거든요.
아.
우리 견주분들이 자기 강아지랑 계속 목욕을 시키면서 뭘 얼만큼 얘가 용인하고 어디를 정말 싫어하고 어디를 좋아하는지를 계속해서 반복해서 알아, 알아봐야 돼.
자기 강아지.
서 기다려, 감자. 너 움직이면 귀에 물 들어가는 거 알지? 감자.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 아이고 맛있어. 겨드랑이, 앞발. 잘했어. 기다려. 다 했다, 감자. 세수만. 아이고 잘했어. 아빠 여기, 여기, 여기도. 아이고 잘했어. <gasps> 여기도. 아이고 잘했어. 나 여기도. 아이고 잘했어. 다 했다. 우리 감자 다 했다. 이제 린스 할 겁니다. 잠깐만 감자야.
린스 해주면 확실히 달라요?
어, 확실히 좀 부드러워지는 것도 있고 성분도, 얘도 성분도 좋아서 아이 또 피부에도 도움이 많이 되고 그래서 여러모로 좋아합니다.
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그리고 전 여기도 많이 써요.
음.
요렇게 해서 여기로 이렇게 연한 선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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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것보다 꼭 여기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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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쓰, 쓰는 편이에요.
네.
그래 앉아. 옳지.
차라리 앉아있어. 샴푸를 하고 헹굴 때요, 털을 닦는다라는 느낌보다는 여기 안에 있는 피부까지도 싹 다 헹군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아, 그게 포인트군요.
보면 피부가 이렇게 있잖아요. 여기까지도 다 헹군다라는 느낌으로 해주셔야 돼요.
목욕은 며칠 주기로 시켜주시나요?
저희 감자는 한 달에 한 번씩 계속 씻겨주고 있어요.
아.
위생미용도 마찬가지고요.
와, 근데 이게 털 때문에 이렇게 막 하수구가 다 막히네요.
아, 맞아요. 한 마리 딱 씻겼는데도 하수구가 막혀버렸어요.
털이 이만큼 나오는 거예요?
네, 물이 아직도 안 빠지고 있어요.
야, 걸려있는 털만, 털 많이 빠지는구나, 정말.
네, 잠깐만. 그러니까 강아지들 목욕시키는 게 끝이 아니고 말리는 것도 말리는 거지만 이렇게 뒷정리도 다 해야 돼서 <laughs> 강아지 목욕시키는 게 꽤 힘들답니다.
어.
저 맨날 그래요. 강아지 대충 목욕시킬 거면 키우지 마세요. 아이 피부를 위해서라도.
헹굼을 엄청 오래 하시네요.
헹구는 걸 진짜 저는 중요하게 생각해요.
음.
남아있으면 피부에 좋지 않기 때문에. 우리 원래 여자들도 화장하는 것보다 지우는 게 더 중요하다고 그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애들도 똑같습니다. 아이고 감자야, 다 됐는데 이거 어떡하면 좋냐. 이거 막힌 거 계속 나오네, 계속. 이게 타월류는 되게 중요하거든요. 타월로 어느 정도 물기를 다 쫙쫙 빼놔야 말릴 때도 금방 마르고 수월한 편이에요. 수건으로 이렇게 이렇게 털 이렇게 짜주는 것도 정말 중요하다. 꿀팁 중에 하나예요.
음.
이제 우리 말려보자. 우리 드라이도 똑같아요. 거꾸로. 얘가 자극적이지 않게 거꾸로.
온도는 어떻게 하셨어요?
아, 온도는 따뜻한 온도예요, 지금.
어. 빗질을 하면서 말리는 이유가 있어요?
어, 얘도 단모지만 털이 조금 긴 편이라서 조금 정돈하면서 말리는 편이에요.
음.
우리 감자 같은 경우는 단모라서 사실 필요가 없지만 뭐 예를 들어 비숑이나 푸들이나 이런 친구들은 말릴 때 slicker brush라는 빗으로 양방향으로 정말 잘 말려줘야 돼요.
어.
그러니까 이게 견종마다 쓰는 빗도 다르고 말리는 방법도 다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얼굴 쪽 할 때는 가장 약한 바람으로.
음.
발도 말릴 때 정말 중요해요.
음.
습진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래서 저는 발도 정말 중요하게 잘 말리는 편이에요. 저는 차가운 바람으로 계속 말려줘요. 시간이 좀 걸려도. 엉덩이 쪽은 항문이 있잖아요. 항문도 되게 약하기 때문에 너무 뜨거운 바람으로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도 그냥 저는 차가운 바람으로 말려줘요. 이러다 우리 감자 방구 끼는 거 아니에요?
그런 적도 있어요?
엄청 많죠.
아, 그래요?
왜 그랬어?
아, 냄새 너무 좋아.
고생.
뽀송뽀송해졌어.
빡세네요. 저 보고만 있었는데도 쉽지 않아요.
네. 쉽지 않죠?
뽀송이 기분 좋아?
네.
대표님 긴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이렇게 집에서 강아지 목욕 시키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네. 네. 근데 강압적으로 하지 마시고 잘 달래면서 간식도 많이 주시면서 기분 좋게 하다 보면 아이들도 이제 목욕하는데 엄청 잘 적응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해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대형견 출장 목욕 씻고 올게도 항상 관심, 사랑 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채널 우리 집 강아지도 꼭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